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반유튜브의 꽃반이에요. 오늘은 제가 여기 교보문고에 다녀왔어요. 교보문고에서 이 포장용품이랑 여러 가지 샀어요. 아, 이거는 제가 만든 지방이, 지방이 방향제예요. 방향제. 진짜 냄새 좋은데 이걸 지금 굳혀야 돼가지고 아무튼 샘플로 딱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는 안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청융공주랑 그 하려고 이거 포, 이거는 인터넷으로 구매한 게 아닙니다. 이거 청융공주랑 교환하려고 인스 세 개랑 인스, 인스 세 개랑 인스 세 개랑 떡매, 체크리스트, 포장 이거랑 여기 도무송 같이 왔네요. 이거 이렇게 삼각 봉투 접기 방법이 나와 있고 이렇게 있나봐요. 얘는 레이블. 아무튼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십 매. 이십 장. 아이고, 죄송해요 여러분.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다 뜯어볼게요. 하고 여기다가 제가 넣어놓으려고 여기 이거를 준비했어요. 제 상자 같은 거를. 일단은 먼저 이거 먼저 할게요. 스쿱 아이스크림 이천삼백 원이고요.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gasps> 짜잔! 예쁘죠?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쁜 거 샀나봐요. 이거 진짜 예쁘죠? 맞나요? 예쁘지 않나요? 진짜? 어. 근데 좀 비싸요, 얘가. 저는 인터넷으로 제가 저희 엄마가 반대할까봐 그랬는데 인터넷을 못 사고 있었는데 교보문고에 딱 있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너무 좋아서 샀죠. 넣어주고.
음, 초점, 초점, 초점이 안 맞는 거. 얘 진짜 예뻐요. 얘도 한번 들어볼게요. 짜잔, 얘는 양. 양, 진짜 귀엽죠? 얘는 알파카 해피라는 거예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넣어주고, 이것도, 이건 돌고래 보트라는 거예요. 테이프. 이쁘죠? 얘는, 얘가 제일 만족스러워요. 진짜 이뻐. 이렇게 있고요. 넣어주고, 체크리스트 떡매. 얘는 진짜 두꺼워요. 두께가 이만하고. 얘는 삼천팔백 원. 오목눈이 퍼플. 짜잔. 이쁘다. 얘는 이렇게 있고요. 얘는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넣어줬고요. 오늘 영상은 다른 영상보다 좀 길어질 것 같네요. 이렇게 넣었고 이 편으로 가야 될까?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포장 wrapping지 wrapping지는 이렇게 있고요. wrapping지 겁나 도무송, 도무송이에요. 그럼 이상으로 꽃반youtube 꽃반이었고요. 그럼 안녕.